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제 마무리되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척 더웠던 한 주간입니다. 이 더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오늘 본문은 이사야 58장 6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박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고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른 금식입니다. 음식은 사람들의 아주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음식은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죠. 음식은 사람의 건강과 생명을 유지시켜 줍니다. 금식은 음식을 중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즐겁게 하는 것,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을 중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이 소중합니다. 3절로 4절에 보면 그 금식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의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고 합니다. 먹는 것만을 중단하는 것은 바른 금식이 아닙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펴는 논쟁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다투며 주먹 휘두르는 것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단식 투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생명을 유지시키려고 하는 나의 것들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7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그 금식에 대한 것들을 좀 다른 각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것이 금식이라고 하죠. 10절을 보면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금식은 자신의 욕심을 따라가는 악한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빈민을 돌아보며 헐벗은 자를 입히며 어려운 가운데 있는 형제들을 돌아보는 이런 모든 것들을 금식의 범주에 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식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이런 금식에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고통스럽게 하는 흉악의 결박을 풀어줍니다. 짓누르고 속박하는 멍에의 줄을 끊어버립니다. 압제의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 자유를 줍니다. 묶여있던 모든 줄을 끊고 멍에를 꺾어버립니다. 금식은 어둠 속에서 빛을 만나게 하여 캄캄한 밤을 대낮처럼 밝히는 것입니다. 메마른 땅에서도 영혼을 만족시킵니다. 뼈를 견고하게 하며 당당하게 설 수 있게 하십니다. 삶이 물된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과 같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을 황폐한 곳에서 다시 일으킵니다. 후손들이 무너진 그러한 가문들을 다시 일으킵니다. 파괴된 곳을 수축하여 거할 집으로 만드는 일을 합니다. 금식 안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금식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식을 끊고 악한 시도를 끊고 자기 주장을 끊고 나의 욕심을 끊는 것입니다. 선한 것을 생각하며 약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바른 금식을 하게 됩니다. 바른 금식을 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금식이라고 했을 때에 단순하게 음식을 먹지 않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더 많은 개념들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끊는 겁니다. 내가 내 생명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을 끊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유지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는 것, 그것이 바른 금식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한번 이런 금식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나를 묶고 있는 것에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는 금식이 유익합니다. 오늘 금식을 시도해 보십시오. 음식의 금식도 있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루 동안 끊는 것, 자기 주장을 하루 동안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이제 하루 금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한국 땅을 위해서, 미국 땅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파송한 세 분의 선교사님, 또 협력하는 세 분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후원하고 기도하는 개혁 신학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